날씨가 추워진 뒤에야 비로소 소나무와 잣나무의 푸르름을 알 수 있다. 날씨가 추워진 뒤에야 비로소 소나무와 잣나무의 푸르름을 알 수 있다를 한자로 새겨뒀습니다. 세한연후 지송 백지절. 세한연후.
해세 찰한 그럴 연 뒤 후.
세상이 추워진 뒤에, 날씨가 추워, 추워진 뒤에야 지송 백지절.
알지 소나무 송 측백 백 갈지 마디절.
소나무하고 잣나무의 푸르름을 알 수 있다. 평소에는 잘 모르더라도 어려움을 당했을 때 충신을 알게 되고 또 효자도 알게 된다고 그러죠. 집안이 평안할 때는 효자인지 불효자인지 모르는데 집안이 어려울 때 효자인지 알게 되고, 나라가 편안할 때는 누가 충신인지 간신인지 모르는데 나라가 어려울 때 누가 충신인지 아는 식으로 세월이 차가운 뒤에, 날씨가 차가운 뒤에 소나무하고 대나무의 푸르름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세한도라는 그림이 있죠. 세한도가 김정희라는 사람이 제주도로 귀향 가갖고 이 논어를 읽고 감동받아서 그린 그림인 세한도인데, 이 세한도가 국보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사색명상 삼백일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